네, 준비하셨던 거 그 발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계리직 공무원이 되어 고객 만족도 강화를 위해 할 수 있는 점에 대해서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우체국 택배가 지니는 가장 큰 장점과 단점을 하나씩만 꼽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본인이 그럼 신뢰를 방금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아니면 뭐 전에도 상관없고 그 신뢰를 나타낼 수 있을 만한 좀 행동 같은 어떤 사례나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전에 그럼 어떤 일을 하셨나요? 계리직과의 업무 연관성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본인 봉사활동 경험이 있으신가요? 음, 따로 우체국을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그 우체국에 관련된 상품 중에 제일 알- 잘 알고 계신 상품 한 가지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럼 어떠한 계리직 공무원이 되겠다라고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 주신다면 어떤 분이 되시겠어요?
네, 우선 지금까지 저의 얘기를 들어주신 면접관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평소 좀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저의 이런 자세로서 어, 계리직 공무원이 된다면 창구에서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따뜻하게 고객분들을 맞이하는 계리직 공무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네.
우선은 내용 자체도 잘 구상을 해주셨고 두 가지 내용 다 잘 들었고요. 꼬리 질문도 웬만한 거 다 잘 답변해 주신 것 같아서 우선은 이 정도만 하시면 저는 합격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그, 어, 약간 표현 같은 게 정확한 편이고 오늘 얘기하셨던 신뢰 사례도 굉장히 잘 들었고요.
음.
업무 중 어려움은 약간 야근을 해서 힘들었다 이런 내용보다는 실제로 어떤 업무를 했을 때 어떤 사례가 있었고 그래서 어려웠다 이쪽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원래 그거 얘기하실 거예요?
아니요, 그, 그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갑자기 떠오른 거죠.
네.
그 신뢰라고 분명히 어필을 하실 거면은 그 신뢰도를 줄 만한 최근 거?
네.
그리고 전에 직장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아, 네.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서,
음,
그니까요. 당황하셔서 갑자기 생각한 거를 말하셨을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신뢰, 분명히 우체국의 마지막 최종 목적지는 신뢰도니까 그 신뢰도를 줄 수 있을 만한 행동을 어떤 거 하신 게 있는지 최근이랑 전에 했던 거랑 두 개 정도 준비만 하시면 음, 잘 하셨어요.
네.
말씀을 잘 하시니까 오히려 더 시간을 더 잡아먹으시는데 예, 잘 하셨어요.
네, 네, 많이 좋아지셨어요.
말씀, 저는 그렇게 엄청 길다는 생각 안 했어요. 말씀 잘 하시는구나, 많이 알고 있구나, 이런 정도? 이 정도면은 저도, 음, 저도 이 정도면 준비성이랑 이런 부분 있으면 좋은 평가 받으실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네, 수고하셨어요.